자, 서로 다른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 알파 베타는 달라. 계수가 실수인 4차 방정식. 계수가 실수니까 허근을 가지면 켤레근을 갖는다. 이런 게 쓰여지겠죠. 계수가 실수래. 다음 명제가 참이냐 그것이냐. 알파 베타가 근이래요. 이 말은 F알파와 F베타가 각각이 다 0되고 알파와 베타는 다르대. 이 조건이야. 1번 F' 알파가 0이면 x 빼기 알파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. 참이냐. 지금 현재 1번은 F알파가 0인데 F' 알파가 0이면 fx는 x 빼기 알파의 제곱 qx 더하기 0이 됩니까? 묻는 거잖아요. 이게 나머지. 그럼 어떻게 되노? 얘를 px 더하기 q로 놓는 센스. 근데 px 더하기 q 하지 말고 귀찮으니까 0이 반드시 되냐를 물으니까 증명해야 되니까 나는 p에 x 빼기 알파 더하기 q 놔도 관계없잖아. 어차피 1차 이하니까. 여기서 알파 넣어서 0이니까 f 알파는 알파 넣으면은 q잖아. 근데 0이니까 q는 0이에요. 이렇게. 일단 미분해서 알파 넣으면 0이다. 그러니까 얘를 미분하면 f'(x는 2x 빼기 알파 qx 더하기 x 빼기 알파 제곱 q'(x 더하기 p고요. 여기에 알파 넣으면 0 돼야 되니까 얘는 다 0이잖아. 그러므로 f' 알파는 p고 얘가 0이라고 하니까 p가 0이지. 그러면 사라져. 그러므로 1번 오케이. 증명 완료. 2번은 자 하면서요. 여러분들 시험 쳐봐가 알잖아. 1번을 이용하여 2번을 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항상 하시라고. 안 그러면 왜 세 문제 줬겠냐고. 따로따로 주겠지. 자, 그러면 얘가 0이면 허근을 갖지 않는다 이거야. 일단 이 앞에 게 0이란 말은 두 가지가 있을 거잖아요. F' 알파가 0 되고 세 가지네. F' 베타는 0이 안 되는 경우 WLOG 하면 되겠지만 F' 알파는 0이 아닌데 F' 베타가 0 되는 경우, 세 번째는 둘 다 0 되는 경우 이렇게 나눌 수 있죠. 이렇게 세 가지. 자, 그러면 이 경우는 1번에 의하면 fx는 어떻게 돼? X 빼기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 거지. 1번에 의해. 그 다음은 얘는 0이 아닌데 뭐는 베타너가 0 되니까 x 빼기 베타를 근으로 갖잖아. 그 다음은 여기는 뭐야? 몇 차요? 1차지. 따라서 이거 0 되는 게 허근이 있나 없나? 없잖아요. 1차니까 1차식의 근은 항상 실근이잖아요. 계수가 실근. 마찬가지로 얘도 오케이 이제. 얘 둘은 똑같은 거잖아. 알파 베타 위치만 바꾼 거니까 허근을 갖지 않는다. 오케이 됐잖아요. 일단. 근데 얘는 다 0이면 by 1번. 1번에 의해 fx는 뭐라? X 빼기 알파, 알파가 근이고 미분해서 알파 넣으면 0이니까 제곱을 근으로 간다며. 베타도 0이고 f' 베타도 f 베타도 0, f' 베타도 0이니까 1번에 의해 x 빼기 베타를 두 개 갖는 거고. 그 다음은 뭐래요? 얘가 몇 차야? 4차니까 요 앞에 계수가 k 하니까 얘는 중근 두 개 가지니까 허근을 갖지 않는다. 오케이. 그래서 2번도 맞아요. 됐나요? 다음 3번이 이제 문제인데 3번은 자, 지울게. 3번은 지금 근이 뭐라? 알파 베타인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f prime 알파와 f prime 베타가 곱이 양수란 말은 여기서 접선이 양수고 여기도 접선이 양수가 될 때 알파 베타가 있는데 크기는 WLOG 있잖아. 베타가 더 크다고 치자고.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음이 되고 음이 될 수 있잖아. 이런 경우에는 서로 다른 내 실근을 가짐을 증명할 수 있냐 이거잖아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직관적으로 이렇게 접선이 올라가다가 여기서 접선이 양수되니까 내려왔다가 올라가야지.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일단 근은 뭐야? 여기 하나 있고 세 개를 확보했잖아. 오케이. 근데 몇 차 방정식이야? 4차 방정식인데 근이 세 개의 실근을 가져. 나머지 한 근은 아까 전에 말한 1차가 남았는데 1차는 항상 실근을 가지니까 최고차항이 음이면 이렇게 되겠고.
양이면 요렇게 갔다가 얘는 쭉 올라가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죠. 그래서 세 개를 갖는 거라. 네 개를 갖는 거라고. 마찬가지로 여기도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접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됐잖아. 근데 최고차 양이면 이렇게 올라가고 음이면 여기서 내려와야 되니까 근이 몇 개? 네 개를 갖네. 그래서 3번은 맞습니다. 그래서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. 됐나요? 근데 이거를 증명을 이렇게 하면 직관적이고 네 실근을 갖는다를 어떻게 증명을 하냐. 이제 그림 그려서 인정을 하라고 했는데 그림을 안 그리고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자, 3번이 참 고민을 해봤어. 고민해봤는데 이렇게 안 하고 혹시나 증명할 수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봤다고요. 자, 어떻게 했냐? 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양이라고 할게요. 직관적으로는 됐고요. 최고차항 계수가 양. 최고차 항의 계수가 양수라고 하자고. 근데 지금 현재 fx는 어떻게 돼요? 알파와 베타가 근이니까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그 다음은 gx겠고, 알파와 베타는 또 같지는 않고요. 근데 gx는 몇 차야? 2차지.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이기 때문에 요 2차 함수의 최고차항도 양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써먹기 위해 어떻게 한다? 물론 여기 저기 적었네. Without loss of generality. 이렇게. Generality? 여기서 미분을 봅니다. 미분하면 안 미분하면 1x 빼기 베타 gx. 베타 두 번째 거 미분하면 x 빼기 알파 gx. 뒤에 거 미분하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g prime x죠. 얘는 1차겠고. 근데 뭐라? F알파 F 베타의 곱이 음수라고 하니까, 자, 좁은데 줄일까? 그럼 F prime 알파는 얘는 0이지. 알파가 있으니까 여기에서 알파 빼기 베타 G 알파야. F prime 베타는 F prime 베타는 베타 넣으니까 0, 0이니까 베타 빼기 알파 G 베타요. 근데 잘 보시면 얘 곱이 음수니까 F prime 알파 양수니까 F prime 베타는 마이너스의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G 알파 G 베타요. G prime이고 G 베타. 근데 얘가 양수니까 뭐야? 알파 베타는 또 같지 않으니까 제곱하면 양이고 앞에 음수 있으니까 G 알파 G 베타의 곱이 0보다 크죠. 이 말에 0보다 작죠. 쏘리. 핵심은 이거였는데. 0보다 작아요. 이 말에서 GX는 몇 차 함수야? 2차 함수인데 알파 넣은 값과 베타 넣은 값이 부호가 반대래. 만약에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라 하면 무슨 정리에 의해? 사이값 정리에서 0 되는 게 하나는 있죠. 두 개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되죠? 하나는 하나밖에 없다고요, 이렇게. 그러면 얘가 최고차항이 양수다. 여기서 쓸먹으로 하는 거야. 양수니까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또 올라가야만 하잖아. 그래서 근이 몇 개? 두 개가 생기겠지. 여기까지 이해갑니까? 근데 이 근이 알파나 베타는 될 수가 없지. 알파, 베타가 되는 순간은 뭐라? 얘가 0 돼야 되고 1, 2에 의해서 안 되니까요. 근데 여기서 되는 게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. 만약에 최고차항, 아니지. 알파 넣는 게 음이고 베타 넣은 게 양이라 해도 부호 반대니까 이 사이에 근은 하나 있을 거잖아. 근데 최고차항은 양이니까 이쪽으로 하나 있어서 여기에 하나 존재하니까 근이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. 나는 이렇게 해석했다고. 이 그림만으로 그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. 됐죠? 요 경우가 알파 베타 사이에 근이 있고 베타보다 큰데 근이 있으니까 요런 모양이 된 그래프가 최고차항이 음일 때고. 됐나요? 근데 양일 때 하는 거니까 좀 잠깐 무시. 요렇게 해서 얘 부호가 반대다. 따라서 알파 베타 사이에 근이 있구나. 그 근이 있는데 그 근이 있는 순간 2차니까 중근을 안 가지면 뭐다? 다른 쪽에 근은 하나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오케이. 그렇게 증명하면은 될 거나. 자, 됐죠? 자, 확인을 해 두시고요.